안녕하세요. 더퍼스트 어학원입니다. 칠월 이일 개강하는 토익 특강 기본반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대상은 토익 문법이 특히 부족한 분으로 수능 등급은 삼 등급에서 오 등급이거나 토익 점수가 사백 점에서 육백 점대 수강생들입니다. 목표 점수는 매일 반 한 달 수강 후 칠백 점에서 팔백 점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기본반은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을 동시에 진행합니다. 열다섯 명 정원으로 구성된 밀착관리 점수관리형 수업입니다. 특히 공기업, 항공사, 공무원, 세무사, 대학 졸업 요건으로 필요하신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수업입니다. 수업은 열 시 수업과 저녁 여섯 시 사십 분 수업이 있습니다. 열 시 수업과 여섯 시 사십 분 수업은 교차가 됩니다. 열 시 수업을 놓쳐도 저녁 여섯 시 사십 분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여섯 시 사십 분 수업을 등록을 해도 일찍 오전 열 시에 수업을 들어도 됩니다. 두 개의 수업을 놓쳤다 하더라도 수업 녹화본을 종강까지 볼 수 있도록 제공해드립니다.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진행하는 스터디, 저녁 여섯 시 사십 분에 진행하는 스터디는 선택사항입니다. 매주 수요일, 목요일 열두 시 사십 분에 원장 직강 토익 빈출 특강을 진행합니다. 날짜마다 테마 주제를 두고 특강을 진행합니다. 특강 대상은 더퍼스트어학원 토익 수강자에 한해서 진행합니다. 특강 자료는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자체 handout을 제공합니다. 취업 스펙 강력 추천 더퍼스트 어학원에서 토익 점수를 달성하는 뜻깊은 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